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선명한 음질의 GODA 디지털 보이스 레코더 NVR-31 휴대하며 간편하게 녹음하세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으로 중요한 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기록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초소형 녹음기 QZT ZD46으로 고품질 녹음을 부담없이 시작하세요. 16GB 또는 32GB 용량, 62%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뛰어난 성능의 RUN 기술 초소형 볼펜 녹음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4% 할인 혜택으로 39,000원의 고음질 녹음과 장시간 사용을 경험하세요. 휴대와 사용이 간편한 펜타입 녹음기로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컴팩트한 콜튼 초소형 녹음기로 최대 32시간 연속 녹음하세요. 강의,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선명하게 기록합니다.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휴대와 활용성을 모두 갖춘 음성 강의 녹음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스피커 내장으로 편리하며 영어 버전 지원으로 더욱 폭넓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37%